어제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요. 유월 삼일이 투표일이잖아요. 하소연을 하시는 겁니다. 아, 근데 이번에는 정말 뽑을 사람이 너무 없다. 솔직히 어머니께서는 이 말씀을 지난번 대선 때도 하시긴 했어요. 그런데 이번 투표는 중도층 입장에서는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뽑을 사람이 없는데도 왜 투표를 해야 되냐? 어머님께 그 마음이 너무 이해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누가 돼도 똑같을 것 같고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때 이럴 바엔 그냥 안 찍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럴수록 더 투표를 해야 된다고 말씀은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뽑지 않으면은 더 싫은 사람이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빠지는 사이에 누군가는 더 단결된 표를 가져간다는 거죠. 특히 조직표가 많은 후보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무관심할수록 더 유리해집니다. 대선 이후에도요. 우리가 포기한 한 표가 결국 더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당선시키는데 힘을 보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투표는 완벽한 사람을 고르는 게 아니라 최악을 피하는 최소한의 선택입니다. 대부분의 선거가 이상형을 찾는 게 아니에요. 정치는 특히 현실이라서 누가 더 나은가 보다는 누가 덜 나쁜가, 이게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완벽한 후보가 없어도 비교해서 더 나은 방향을 선택하는 게 살아오면서 많이들 느꼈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우리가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아주 미미해 보일지는 몰라도 이 나라가 어디로 가야 할지 핸들을 우리가 조금이나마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정말 미미하게 보일지 몰라도요. 내가 아무 선택도 안 하면 이 핸들은 다른 누군가가 잡고 마음대로 몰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엔 이게 내 삶, 내 가족의 미래에도 영향을 줍니다. 가능성 있는 사람을 키워주는 것도 투표의 의미예요. 지금은 힘없어 보이고 덜 성숙해 보이고 덜 다듬어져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가능성이 적더라도 한 표라도 찍어주면은 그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다음에도 성장할 기회를 갖게 되고요. 변화를 만들 사람은 처음부터 강한 사람이 아닙니다. 누군가 지지해줘서 커져 나갈 사람인 거죠. 만약에 그런 후보가 여러분 마음속에 있다면 그 첫 발을 밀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잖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무관심은 결국 손해입니다. 마케팅, 에스엔에스, 바이럴이 중요한 시대예요. 그 관심, 그 관심, 표 하나하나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지폐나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정치의 영향을 받고 있잖아요. 집값, 세금, 연금, 최저임금, 공공요금 이런 거 하나하나가 결국 정치에서 결정되는 문제예요. 근데 거기다가 내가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은 내 표가 아무리 미미해 보이다 하더라도 내 돈, 내 시간, 내 미래를 남이 결정하게 내맡기는 꼴입니다. 그건 감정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손해인 거죠. 투표는 권리이자 책임이라는 민주주의 정신에 입각한 논리도 중요하지만 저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여러분 행사할 수 있는 이 표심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값어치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지금은 이제 아무 제약 없이 투표할 수 있잖아요. 과거에는 이 한 표를 갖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걸 당연하게 여기고 포기하면은 여러분은 생돈을 그냥 길바닥에 던지시는 거예요. 완벽해서 찍는 게 아니라 덜 나쁘고 가능성 있고 조금이라도 우리 삶에 더 나은 영향을 현실적으로 줄 사람을 고르는 게 투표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후보들의 이미지, 나는 정책 따윈 상관없어, 얼마나 이 사람이 깨끗하고 윤리적, 도덕적으로 올바른지 그런 이미지가 중요하시는 분들은 그동안의 후보들이 살아왔던 발자취들을 돌아보시면 됩니다. 물론 연배에 따라 유죄 판결, 진행 중인 소송, 주요 이슈와 사건은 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러한 부분들을 찬찬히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건수도 중요하지만은 진행 중인 소송, 결론이 난 판결, 그리고 이슈화됐던 사건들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보시면은 개개인별 원하시는 그 이미지를 찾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이번 대선 공약을 분석, 장단점 및 실행 가능성을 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물론 여기에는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각 후보별로 사회, 정치, 경제 등 많은 정책들을 내시긴 했어요. 다만 안타깝게도 앞으로 무엇을 하시겠다라는 그런 공약만 나와 있지 각각 정책들에 대한 실행 방안 및 구체적인 실행 재원의 조달 등은 모두 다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재밌게도 이게 원래 그렇습니다. 실제로 대선이 난 이후의 정당에서 좀 더 심화된 백서 등을 통해서 실행 방안을 제시하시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은 향후 고쳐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누구나 공수표적인 공약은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행 방안은 대통령 후보 토론 및 그 이전에라도 상세하게 기술이 되어야 합니다. 이십오 년 우리나라 재정 상황이 국세 수입 약 사백조 원, 총 지출 약 육백오십조 원, 국가 채무 천이백조 원, 지디피 대비 오십에서 오십이 퍼센트 정도 되죠. 연간 재정 적자가 사십사 점 사조 원, 이게 이십사 년 기준입니다. 추가 재원 여력은 세수 증가분 연 오에서 십조 원 정도, 지출 구조조정은 한 오조 원 정도가 가능할 수도 있고요. 민간 투자를 약 오조에서 십조 정도 늘린다면은 연 십오에서 이십오조 원 정도가 추가 재원 여력으로 추정이 돼요. 재정 건전성 기준 지디피 대비 채무 비율 한 육십 퍼센트 이내인데 이걸 유지하려면 추가 지출은 신중히 관리해야겠죠. 그 누가 뭐라고 하든 여러분의 입맛에 맞는 그러한 분으로 투표를 하세요. 투표는 여러분의 경제적 권리입니다.